생방도 키자 그냥 한꺼번에.
아니야, 생방도 안 돼. 생방이 그거 오류가 나서. 어쨌든 스트리트 게임은 지금 안 씁니다. 지금. 야, 노래 너무 시끄럽다. 노래는 쓰지 말자.
안 돼.
나중에.
안 돼. 아, 그럼 다이아 캤을 때.
그 우리는 첫 번째는 다이아가 목표, 목표고요. 두 번째는 집 짓기. 세 번째는 는 지옥문 만들기. 기. 네 번째는
아니, 집짓기가 제일 처음이지.
안 돼. 아, 집, 그 다음에 그리고 어, 다섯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?
왜?
네 번째지?
어, 화장실 갈게.
네 번째는 그, 그 뭐였지? 그, 어, 포션을 양조해서 그래서 투명화가 되는 겁니다.
나 잠수하러 갈게.
자, 그리고 등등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제 동생과 하는 컨텐츠고요. 약, 약 일 일차, 이 일차, 몇 일차로 나눠지고요. 그렇게 됩니다. 일단 동생은 지금 볼 일이 있어가지고요. 어디 갔고요. 그러니까 저는 지금, 지금, 어, 나무를 캐고 있, 있, 있겠습니다. 일단은. 레코드 바이 모지, 모비즈는 그, 그 여러분들에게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저한테도 보입니다. 젠장할 더러워서. 어쨌든 네, 말을 못한다고 한단다. 노래는 심심할 때 제가 틀어드리겠습니다. 어... 뭐라고 말을 했는데 못 들어, 못 봤어. 젠장할. 어... 제가 아까 틀어준 노래를 여고생 <laughs> 사진작에 나오는데 그 새끼가 그걸 충격했어요. 어, 어. 내 동생이 그렇게 되다니. 다이아를 목표로. 그리고 일마다 추, 그, 그, 안 되면은 그 추가를 시킬 거고요. 요, 장기간입니다, 장기간.
어, 어디 보자. <laughs> 다음부터 더, 주부터 더 브금을 틀지 말지 결정합시다. 아이고, 무슨 브금을 틀지도 결정하고요. 어, 제가 다음부터 잔잔한 걸로 틀어드리겠습니다. 잠시만, 나 잔잔한 거 있을 텐데. 젠장할, 그건 잔잔한 게 아니지? 어디 보자. <laughs> 아니, 나 노래 열나 썩은 거밖에 없는데 이 노래에 대해서 싫어가지고. 저는 노래를 그다지 좋아, 좋아하진 않아요. 아, 노래 솔직히 재밌는 거 별로 없어요, 저한테. 집 짓기에 딱 맞은 이건 바로 자작나무입니다. 자작나무는 색깔이 밝아가지고 아닙니다. 채팅창 보고요. 그냥 짜증나서요. 그 이 자작나무는 집을 짓기 아주 편하고요. 그 그리고 색깔이 이 왠지 왠지 그 밝다고 해야 되나? 어, 좀 보기 좋은 색이라서 저도 이걸 선호하고 있습니다. 아, 기둥하면은 참나무로 하는 게 좋아요. 아유, 어, 사탕수수다. 씨앗도 많이 캐고, 사탕수수도 많이 캐고. 랄랄랄라. <coughs> 젠장할. 제 동생이 좀 더러운 말을 많이 하네요. 십오 분, 십오 분 하루에 삼십 분씩 이건 찍을 거고요. 거의 아마 최대한 삼십 분씩 찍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에게 필요한 게 침대를 만들 양털, 그리고 배고프니까 고기.
아, 곡괭이 만들었어. 어쨌든 곡괭이도 필요하니까 제가 일단 만들어두죠. 야, 돼지 잡아라. 점토는 이걸 구우면 벽돌이 만들어지고, 벽돌을 네 개, 네 개를 이 곱하기 이로 합치면은 그 벽돌이 완성, 그 벽돌로 쌓을 수 있게 돼요. 아이고, 제 동생이 단단히 미쳤나봐요. 어, 벽돌을 이걸 구우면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야, 마크 초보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난 이걸 젠장할, 너 이상한 말 쓰지마. 너무 더러워서 진행이 안 돼. 여덟 개 해가지고 빨리 돼지고기를 먹고 싶어. 고기, 고고기, 치느님, 돼지고기, 치느님, 돼지고기, 치느님, 돼지고기. 응? 맛있겠다. 나 피자도 먹고 싶다. 아이고, 이러다가 온 세상에 있는 음식 다 말하겠다. 밤 되겠다. 이 묘목도 구울 수 있고요. 야, 한 오 초간 지-, 지속되고요. 요 막대기도 한 몇 초 안, 지속이 안 돼가지고요. 오 초, 오 초 지속하면은 이렇게 구운 고기가 되고요. 어, 황금 사과도 만들 수 있는데, 황금 사과는 블럭 황금 사과랑, 블럭 황금 사과는 보라색 황금 사과, 아, 블럭 황, 황금 사과 두 가지로 말이 나눠지는데요. 그걸 먹을 시 재생, 황금, 어, 그 저항, 그리고 화염 저항, 아, 그 흡수가 걸리게 됩니다. 그냥, 그냥 금으로, 그냥 금으로 둘러싼 싼 황, 황은 그 흡수랑 하고요.
아, 드디어. 아, 잠깐만 화장실 좀 끄고 올게.
일단 저는 평화주의
자꾸 말 더듬지 말고. 나처럼 해. 알려줄게. 어, 되게 친구같이 대하면 돼.
됐어. 어, 네 강의는 필요 없어.
나 벌써 철 캐고 있는데.
나는 바깥 자원을 거의 다 구했으니까. 거의 다 구하고 있으니까. 나, <laughs> 너 배고픔 얼마 없지? 오, 사과다. 이 사과는 이미
됐다.
두 개나 있어.
나도임.
어?
나도임. 아, 나 먹을 거 배고픔.
사과는 이미 다 먹어서.
여기에 철 굽는다.
아, 거미를 잡을 시엔, 음, 거미줄이 나오고요. 그 거미줄로 낚싯대, 활을 만들 수 있어.
아, 다 알잖아, 사람이. 아, 그런 거 일일이 설명하지 말고 내 재밌게 하란 말이야. 어? 시청자들이 이러고 있겠지.
낚싯대 만들어 먹을 거야. 낚싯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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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싯대.
시청자들이 이러고 있겠지. 낚시에 대해서 이래야지. 어머, 에반가?
그건 네 타입인데?
아, 그런가? 아니, 근데 보통 비제이들 이렇게 시원하게 훌훌 나가면서 하잖아.
어이, 아, 알았전.
<laughs> 나처럼 하라고, 나처럼!
똥 같아.
알았어. 나 배고파. 아, creeper 나왔죠?
내가 금방 물고기 잡아줄게.
무서워요. Creeper 나왔어요. 근데 내가 죽였죠.
<laughs> 넌, 넌 맨, 넌 맨손으로도 엔더맨 잡는 새끼잖아.
내가 사람을 죽였어. 맞아, 맞아. 난 맨손으로도 골렘 잡는 사람이야. 골렘이 날 공격해도 잡는 사람이야.
골레.
마크마스터 쓰면 골렘, 골렘 공격하는 골렘 만들 수 있는데 나 그거 맨손으로 잡는 사람이야.
그래?
그렇지?
넌 빨리 광물이나 캐.
알았어. 나 배고파 뒤지겠다고! 일하고 온 사람한테 그렇게 구박하면 돼? 갑자기 부부 상황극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. 에이, 촛불이 없어요. 알았어. 뭔가 나한테 지랄하고 자빠졌네라는 소리가 들렸어.
안 돼, 물병이야. 물병 나왔어. 너 물이라도 마실래?
어,
맛있게 먹어.
산신령님! <laughs> 나와주세요!
웬일이야.
아.
왜냐?
음. 산신령님! 그 물병은 제 건데!
응? 목말라서.
산신령 죽일 거야.
알았어. 내가 물병 다시 만들어줬어.
촛불 두 개. 됐어. 이거면 석탄을 얻어서 촛불도 대량 생산할 수 있을 거야. 엄마, 아빠, 짱아도 흰둥이도. 네, 다들?
동혁, 아, 내 동생 흔들흔들.
응?
어, 연어야.
야, 너 쩔었다.
그지? 영화가 원래 이래. 하?
죽이고 싶은 일은 석탄이 없다. 어떻게 내려가도. 편안히 쉬시라 하기 위해.
하. 어, 형아의 클래스가 보여주지.
금마.
또 연어. 쩔지?
어쩔. 철뜸. 아, 철굴 석탄이나 달라고. 난생 처음으로 이렇게 석탄 찾, 찾을 때는.
동혁아, 구멍으로 연어 배달할게.
어? 배달 됐나? 안 돼. 저 아이템이 사라지기 전에 빨리 올라가야 돼. 미션 임파서블. 아, 왜 이렇게 금이 커? 난 금 못 캤는데.
그 연어 먹었냐?
어, 받았어.
그래, 잘 먹어.
맛있죠?
그래, 맛있겠지. 내가 만든, 내가 잡았으니까. 또 배달 가야 돼. 하나 더 있어. 이건 그냥 내가 먹을까?
먹어라.
아니야, 배달할게.
아씨, 땅 파고 내려가는 중이었는데, 좀.
그 정도면 충분하지?
어.
움직이면 솔직히 물고기 안 나온다.
아, 진짜 개빡쳤네. 베드락, 베드락 떴네.
가만히 있어야지 물고기가 잘 잡힌다는 게 포인트.
무슨 강태공이라도 되는 줄 알아.
이응, 이응, 나, 나 가태공이
강태공이.
또 물고기 잡음.
점점 그대와.